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향긋한 백리향차에 대해 알아볼까요? 왠지 모르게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백리향차. 효능부터 주의점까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 집중하세요. 백리향차는 호흡기 건강에 아주 좋아요. 기침, 기관지염, 감기에 효과적인 약초로 알려져 있죠. 가래를 삭여주고 염증을 줄여주어 마른 기침이나 천식에도 도움이 된대요. 유럽에서는 백일해 치료에도 사용했다니 정말 대단하죠. 게다가 백리향은 항균, 항염 효과도 가지고 있어요. 몸속 나쁜 균들을 물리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여성분들에게 희소식. 여성의 약초라고도 불리는 백리향은 생리통 완화에도 도움을 준대요. 소화 촉진, 인후통 완화, 장과 요로 감염 예방, 상처 소독, 전염병 예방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 특히 임산부와 유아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아요. 자궁 수축을 유도하거나 아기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모유 수유 중에도 다량 섭취는 권장하지 않으니 꼭 기억해주세요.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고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도 있으니 몸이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겠죠. 백리향차는 차로 마시는 것 외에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요리에 살짝 넣어 풍미를 더하거나 에센셜 오일을 아로마 램프에 넣어 공기를 정화할 수도 있죠. 시중에는 백리향 크림 형태로도 판매되고 있으니 필요에 따라 활용해보세요. 백리향은 지중해 지역이 원산지이고 민트과에 속하는 식물이에요. 백리향 오일은 꽃, 잎, 줄기를 증기 증류하여 추출하며 주요 활성 성분은 티몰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효능을 가진 백리향이라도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특정 질환이 있거나 임신, 수유 중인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에 섭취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백리향차에 대한 정보 유익하셨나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